Welcome back to my channel. 오늘은 2026년 형 현대 스타리아 밴을 소개합니다. 새로운 스타리아는 미래적인 디자인과 혁신적인 공간 활용으로 또 한 번 밴 시장의 기준을 바꾸었습니다. 가족, 비즈니스, 캠핑까지 모든 용도를 아우르는 완벽한 다목적 차량으로 돌아왔습니다. 외관부터 살펴보면 스타리아의 디자인은 마치 우주선을 연상시키는 곡선형 바디와 수평형 LED 라이트가 인상적입니다. 전면부의 parametric pixel light signature는 현대의 미래 디자인 철학을 잘 보여주며 넓은 전면 유리와 매끄러운 측면 라인은 공기역학적 효율성을 극대화했습니다. 후면부는 심플한 수직형 rear lamp와 넓은 tailgate로 강인하면서도 실용적인 인상을 줍니다. 새로운 알로이 휠 디자인과 dark chrome 포인트로 고급스러움을 더했습니다. 성능 면에서도 큰 변화가 있습니다. 2026 스타리아 밴은 2.2리터 디젤 엔진과 3.5리터 V6 가솔린 엔진, 그리고 새로운 하이브리드 powertrain 옵션을 제공합니다. 8단 자동 변속기와 전륜 또는 사륜 구동 시스템이 조합되어 안정적인 주행감을 선사합니다. 디젤 모델은 강력한 토크로 짐차 운송이나 장거리 주행에 적합하고 하이브리드 모델은 연비 향상과 정숙성을 동시에 만족시킵니다. 현대는 또한 전기 버전 스타리아 EV 개발 계획도 공식화해 미래 지향적인 밴 시장을 선도하고 있습니다. 실내는 진정한 하이라이트입니다. 스타리아는 공간의 혁명이라는 표현이 어울릴 정도로 여유로운 실내 공간을 제공합니다. 최대 11인승 구성으로 좌석은 다양한 방식으로 조정할 수 있고 평면 접이식 설계로 화물 적재 공간을 자유롭게 변환할 수 있습니다. 전면부에는 12.3인치 디지털 클러스터와 대형 인포테인먼트 스크린이 조합되어 있으며 무선 애플 카플레이와 안드로이드 오토, OTA 업데이트, 음성 인식 기능까지 완벽하게 지원됩니다. 인테리어 소재는 친환경 가죽과 wood trim으로 마감되어 고급스러운 분위기를 연출합니다. 천장부의 ambient light와 대형 파노라마 선루프는 탑승자에게 개방감을 제공합니다. 안전 사양도 최고 수준으로 업그레이드되었습니다. 현대의 스마트센스 3.0 시스템이 적용되어 전방 충돌 방지 보조, 차로 유지 보조, 고속도로 주행 보조, 후측방 충돌 경고, 자동 긴급 제동 등 첨단 기술이 모두 기본 탑재되었습니다. 또한 360도 surround view 모니터와 후방 주차 충돌 방지 시스템이 있어 좁은 공간에서도 안전하게 운전할 수 있습니다. 차체는 초고장력 강판 비율을 높여 충돌 안전성을 강화했으며 에어백은 최대 10개까지 제공합니다. 가격은 시장별로 다르지만 한국 기준으로 기본 밴 모델은 약 3,500만 원부터 시작하며 풀옵션 하이브리드 리무진 모델은 약 6천만 원 이상으로 예상됩니다. 다양한 trim과 customizing 옵션을 통해 개인이나 비즈니스 용도에 맞춘 구성이 가능합니다. 2026 현대 스타리아 밴은 단순한 차량을 넘어 이동